자, 우리 이제 이달의 학생부터 일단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린니 선수에게 초필살기 가디건 빌드를 선물해서 플라잉 코치의 역할도 놓치지 않았고요.
와!
제가 또 미친 다이어트로 지금 팔십오에서 팔십삼으로 이 킬로그램 감량, 식사량을 매, 매 끼니 일 킬로그램씩 줄이고 있습니다.
너 어차피 다시 늘지 않나요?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이제 평균 외모 깎아먹는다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비주얼도 이제 가꾸자 해가지고 한 삼십 킬로그램를 뺄 예정입니다.
아.
예.
그러면 이제 칠십 되는 건가?
그렇게 하면 이제 윤환 씨랑 비슷할 거예요.
네. 네, 장난이고요. 좋습니다.
네.
자, 늑채.
네.
얘기하세요.
저번 달 승률 삼십이 퍼센트에서 총합 오십 퍼센트로 약 십팔 퍼센트 상승하는.
네. 와!
많이 올렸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총 스폰 전적 천이백삼십칠 전으로.
뭐라고? 천이백칠십삼 전?
네. 뭐 암센세가 말씀하신 실력과 네. 다이어트는 병행할 수 없다는 조언을 듣고.
맞아요. 맞아요.
네. 실력 주머니가 육십일 점 육오 킬로그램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상향 중이다. 어. 예.
저는 일단 이번 달 단체 교육 캐논 리버 뚫기 일 등 했고요.
예.
승률이 좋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하루에 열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스폰을 달렸고요.
예.
선생님들 모시고 효도관광 그리고 수제 마들렌을 증정했습니다. 오락부장 콘텐츠를 짜고 성황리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맞아, 맞아.
아, 재밌었지.
더스타였습니다.
더스타 인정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다들 마크판으로 다 하나 둘씩 사라질 때 스타를 일단 지켰어요.
네. 네.
천백이십칠 판을 기록해서 한 자리 깨출기도 했고요.
천백이십칠 판이면 고석현의 다섯 배야.
네, 스타적으로 계속 행사를 뛰었고요.
스타적으로 행사 계속 뛰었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번외로 루미 언니랑 야방 콘텐츠 중에 메이드 카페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루미 언니의 희귀템 냥냥 하는 짤을 또 만들어서 루미 언니 팬들의 니즈를 또 채워드렸습니다.
잘했어요. 네. 아니 뭐야? 인생샷을 잘 찍어서.
네, 속은 왜 뺏어가는 거야? 리메이 오늘만 사네.
자, 이제 투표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잔인한 사람 빼고 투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와, 투표가 각, 어우, 치열했다. 투표가
뭐야? 와, 랄란이야?
와.
근데 랄란이가 스타를 진짜 열심히 하긴 하더라.
자, 랄란이 아무튼 일 등 축하드립니다, 랄란씨.
랄라나 이다리 학생 축하해.
구름이가 준비한 콘텐츠 해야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단독 드리블.
제가 열 개 정도를 질문을 가져왔는데 네. 주제를 이제 드리면은 익명으로 그냥 하고 싶은 말, 그 주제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을 몇 분 동안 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성대의 갑작스러운 방접과 복귀에 대해.
아 씨발 벌써 나야, 바로 나야.
네.
잠깐만요.
한 달 접을 거면 왜 쳐 접는다고 깝침.
뭐야? 왜 그렇게 해?
뭐 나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왜 또 나야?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방접하긴 하더라 쓰레기 같은 놈.
진짜 편하게 방접하긴 하더라. 저거 누구야? 너무 심한데?
야 그냥 저보다 되냐? 효 누나 그래도 진짜 저.
나 성대인데 유라나 언제 와 유유. 마크만 해라 그냥. 한 달 내내 마크만 하던데.
넌 총장 다신 하지 마라.
성대씨.
뭐 끝.
컨텐츠 콘텐츠일 뿐 오해하지 말자.
아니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그러세요 솔직히.
와 근데 진짜 안 올 것처럼 접어놓고 다시 와서 눈물 흘린 사람 개뻘쭘해짐.
저 중에 나도 있어요.
욕하는 사람 중에 본인도 있다고?
맞아? 내 삶은 유란 이거 아니야?
김성대 현실에서 클럽 못 가서 가상세계에서 사장님.
잠깐 이거 이거는 인격 비하 아닌가요 누구죠?
인격 비하까지.
이거는
인신공격 뭐야?
이거 제가 찾아 찾아내겠습니다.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한두열 십이성대에 대해
아. 아.
쓰레기 새끼. 십 세.
괜찮아, 내가 미안하다. 그래 그래 그래. 어.
아니 근데 누가 받음?
김윤환이 받은 거 아님?
총장님 판단 개안 좋다.
어 씨발 이걸 나한테 넘긴다고?
어.
나 고속현인데 한두열 오는 거 좀 그랬다.
잠깐 석길이 형 조용한데?
뭔 소리야?
어, 석길이 형 지금 막 거의 삼 인분 하는 중, 삼 인분 하는 중.
석길이 형 지금
이거 좀 쌓인 게 많은데 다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넘어갈게요.
네.
예.
김성대 한두열 누가 더 나은가?
김성대나 한두열이나 김윤환 이놈이 문제임.
야 너 누구야? 야 이놈이 문제임?
와 이놈은 아니지.
이응이 다
늑대 같은데 이거?
너 누구야?
늑대 같은데?
아니야.
아니 두열이 아니야?
경비원에서 갑자기 총장 돼서 막 받은 듯.
경비원에서 총장.
야 이거 누구냐 이거?
남이 결혼 발표에 대해
솔직히 별 관심 없음.
아줌마.
저 김성대 아니야?
와 존나 세다!
감성 왜 안 나가?
어떤 년이야! 야 나와! 야 맞짱 뜰라니까 나와!
이제 아줌마야 쟤.
쌍줌마 둘 이제 소윤 남이.
쌍줌마는 뭐야? 도윤 씨는 아직 처녀야. 그러지 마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라면 아니야.
랄란이 더 스타로 불리는 것에 대해
이것만 알아주세요. 저는 불러달라고 한 적 없어요.
오티어가 무슨 더 스타임? 진짜 존나 이해 안 감.
선생님들? 저기요. 저는 저는 그냥 불러줘서 들었을 뿐입니다.
더티스타.
나 앵지인데 랄란 왜 열심히 하는 척함.
야 앵지야, 너 진짜 너 속마음이 그랬구나.
랄란 오티어로 이다리 학생 세 번 받음.
나 두열이인데 랄란아 다시 돌아와라.
나 랄란인데 나 사티어 못 간다.
누가 이렇게 커뮤니티 같은 말투들을 쓰는 거야?
나 병우인데
아니 이거 비제이들 맞아 이거?
이 사람만은 내 가족에게 이성으로서 소개시켜주기 싫다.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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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뭐야? 나는 갑자기 또.
아 맞네 맞네.
거의 물표네?
아,
한 명씩 이유랑 같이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씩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게 쓸게요.
네.
M 중국인 관상 홍금보 구마적.
늑채집 더러울 듯.
우리 집 와봤어?
앵지 콧물로 눈 닦음.
홀로 눈 닦는 건 뭐야?
김윤환 잘생긴 척 존나.
저 새끼 누구야?
어떻게
저 새끼 김성대 같은데.
우열이가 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미안. 아니 아니야 나.
이따가 끝나고 까봐. 그럼 알겠어?
멤버들이 생각하는 캄성여대의 남은 기간은?
어, 어 이거는 뭐야 잠깐만.
이거는 존나 진지한 건데?
야, 진지한 건데 이거는.
어.
어.
올해는 뭐야?
올해는 삼 일
아...
더 있어야 되나?
남이 존나 웃겨.
해체하자 누구야?
해체하자 뭐야?
윤환아 미리 한다고 깝치지 말고 감성 지켜.
야, 야, 이 새끼 찾아! 이 새끼 찾아야 돼! 야, 이 새끼 찾아야 돼! 이 새끼 잡아야 돼!
ASL 이번에 잘할 듯 암센세 믿어주자 얘들아.
아, 그래 따뜻한 말도 있네.
뭘 따뜻해 이 새끼야.
넌 따뜻하냐? 우린 창문 열어서 추워 죽겠는데.
지랄하지 마라 윤환아, 캄성이나 해라.
너 뭔데 나한테 욕해? 너 누구야? 너 왜 이렇게 두열이 같지?
아, 아니야.
두열아.
알아서 할게 십세야.
야, 김윤환이다 저거.
아, 찐이다 찐이다 찐이다.
어, 진짜 김윤환이다 저거.
다음 거. 네, 다음 거로 가겠습니다.
엠티 가고 싶다, 안 가고 싶다.
절대 하지마 제발. 쉬자. 나가기 싫다고 싶잖아.
와 윤환 형 근데 일당백으로 채팅을 열 개 치면 어떡해.
나 안 치고 있는데. 성대야.
나 병우인데 여자랑 놀 기회가 없다. 제발 가자.
나 병우인데.
나 랄란인데 스키 배우면서 병우쌤 터치 가능?
나 병우인데가 쏟아지는 얘기.
나 김윤환인데 늙어서 힘들어 온라인으로 하자.
야, 저 새끼 또 누구야?
김윤환 근데 룸술집에선 잘 놀던데. 장소 타나.
야, 저거
김성대. 김성대 너 스샷해 십세야. 야! 너 스샷하라고 김성대.
앞으로 캄성이 했으면 하는 컨텐츠 추천?
한두열 조직이. 한두열 점수술.
안돼 대수술이야.
두열이 그거 빼면 죽어. 신경이 깊어서.
심장이랑 연결되어 있음. 전신마취 해야 된대.
우열이 그거 빼면 죽어.
연결돼.
신경이 깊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하고 끝내자. 깔끔하게.
윤환아 밀리 좀 접어라 토 나온다.
김윤환 못생김.
김윤환 좀 잘하자.
아 이 새끼야. 아니 잠깐만.
나 윤환인데 애들아 사랑해.
윤환인데 애들아 사랑이라고?
나 아닌데 저거.
짧고 굵었다.
재밌었다. 야 컨텐츠 준비한 구름이한테 다들 박수.
네. 아이디어 네, 아이디어를 가져온 늑대차린가 그 방 아이디를 빌려준 림예에게 돌리겠습니다.
진짜 재밌었다. 와 정말 와우.